안녕하세요, 제이유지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켜보았어요. 어, 히히 언니 안녕. 아니, 내 친구가 물건 빌려가 놓고 내 물건 안 돌려줘서. 친구 이름은 버거야. 알겠어. 아, 그냥 너가 뻔뻔해서. 어어, 너는 내 말을 무시하고도 그런 말이 나오는구나. 어떻게 삐삐 사람이라고 해도 저럴 수가 있지? 아, 아니 왜 빌려달라고 하는 거야? 자, 진짜 안 된다고 내가 저번에도 안 된다고 했는데 계속 쫄라서 줬더니 결국엔 안 주잖아. 네 아글머리 부셔지기 전에. 그리고 네 아글머리로 생각 좀 해. 너 같으면 주겠냐? 아, 너같이 무식한 애면 줄 수도 있겠다. 아, 내가 재밌는 생각했어. 악북이에 신고할게. 그럼 바이.
아, 내가 다, 다 하는 거 맞나 봐. 그 사람, 그 목사님이
휴, 시원하당. 킁킁, 여러분, 그럼 우리 밸런스 게임 할까요?
이게 그냥 이렇게 다양한 분이지. 인생의 틀을 바뀌었는데 이렇게 수도권에 살면 안 된대. <laughs> 밀집해 있는 데 살지 말고.
그럼 모집자 세 명 구합니다.
그냥
응, 알겠어. 나 히히 언니 합해서 두 명, 샤론님 합해서 세 명. 그럼 합시다. 샤론님 문제 내주세요.
그때도 계속 근데 그것 때문에 더 이제 또 학년 계속 일어나서 또.
헉, 여러분도 실시간 꺼야 돼서 그럼 실시간 끌게요.